저 우리 오빠 유해직이 오빠서 실제로 대한민국 나 고모야. 자격이 고모 이모. 근데 중국에서 와갖고 에, 손타대 그러더니 중국 친분이 대한민국 소속이 되면서 에, 잘 나가나 못 나가나 나한테 실제로 인덕이 대한민국 대규모 주주답게 한마는 한 집의 고문대에 산 쓰레기로 시에서 난립이 돼서 각 부, 동 행사 때마다 내 이름이 호수권으로 날릴 때 패죠. 나는 너무나 삶이 극적으로 위기은판, 나 또한 살아가는 힘이 정서 불안에 심각함으로 내 스스로 참여를 했어. 그래서 당신들의 아 저기 실제로 나온다는 것을 알면서 기대치만큼 나도 공설운동장에 가서 맹랑한 연심을 보여줬고, 당신은 술 석 잔이 대규만성이지만 나는 지금까지 당신처럼 대규모 집회에서 말 참은 적은 없으나 지금껏 술 한잔 안 먹고 당신한테 내 응비 음면을 그대로 보였어. 그래서 말문이 막혀서더라도 나는 살아서 대한민국에서 아 소리는 들려. 그러나 당신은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가증, 가증적인 목적으로 내 나라 유필무성 실제 상황을 당신 통보, 세계가 다 알, 알고 살듯 한 건물에서 당신들끼리 공로, 인재사항으로 가수연합이면 연합, 실전 상황이면 사랑이듯 행상, 행사를 강요하는 모임으로 단합, 단교했기 때문에 당신 집안은 접어. 그리고 이거는 꼭 인패에 끼어. 당신은 내 한 사람을 죽이고 사적인 감정으로 흥분을 가라앉혀서 돈으로 매수를 하고 당신들 좋아하는 가수가 되겠지만 형법상 사람을 이미 쳐서 인감의 효를 넘쳤기 때문에 당신은 가수가 돼도 명인체가 사람들한테 복이 없는 게 사실이야. 왜? 사람은 한 사람을 받고 일어섰을 때 정약이 너도 인간이야. 그래서 인간이란 누구나 다 그 산 증인처럼 피를 닦아주는 게 현실이야. 그러나 너는 돈을 갖고 부를 알았기 때문에 나라는 인정을 너무나 우습게 대규모 대한민국 고무 신분으로 호평을 쳤기 때문에 사적인 내음이 곧 세계 만필 대견대견으로 대한민국 예절을 알고 국가의 호소를 아는 여러분 앞에 번져. 그래서 실제로 나는 당신의 당당한 여인의 한 시에서 내 부모를 조작한 내 부모의 공로로 한 세의 오빠가 자청한 결혼으로 인한 조카의 후 예배가 고모였지, 나는 실제 오빠와 나는 고모라는 감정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 상실론에서 잊어졌으면 해서 보고한 바 있었음. 다시는 당신네가 어느 한 시댁에 고모를 내치고자 죽여버리고자 단체가 그렇게 보여주면 사생활이 불필요하게 살인죄로 당신의 오인이 실제로 풀어지기 때문에 현재 집 곳곳마다 살새 살 타는 냄새가 느껴진다네. 그럼 아무로 미로 인생 인센티브를 당신이 미무적으로 감추지 못한 현재 의식을 대한민국 나처럼 대한민국에서 우겨대는 가수 분과위원이나 성공하는 자리를 실제로 내수성 있게 한 교사님이 노래를 잘한다 하여 심작 생방영처럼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그거를 역모하고 야편 아픈 죄도 모르고 가수라는 이름을 둘러쓰고 나와서 내 시에서 얼마나 돈을 걷어다가 당신의 형편없는 사색이 잠겼는지 다시 한번 보면 곧 당신은 그게 우울증을 넘쳐서 피난처예요. 그래서 알다시피 당신이 노래가 끝나는 순간 나처럼 대화를 평범하게 혼자서라도 이 뇌를 식힐 수 있는가 잘 보면 틀렸어. 그래서 분과 분이 넘치면 당신은 학력적으로 미소 같은 미모가 없는 여성이므로 이미 나보다는 타곤형이 나이가 천평 만민세계리라 백세를 바라보고 나를 씹었겠지만 당당해도 나는 당신의 며느리도 안 되고 당신의 처 같은 딸도 안 되고 당신이 오인하는 여자끼리의 삶터에 여자도 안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. 그래서 내가 서울에서 내려오자마자 개정병원 원광대 가기 전에 예수병원, 원대병원, 김제미래병원 네 병원으로 당신들 서약서에 임의양서 서약서에 한 시민을 평톤, 평톤제 이재성 당신들 바발로 쓰다가 노른 죄로 아픔을 씻고자 내 살고 있는 시에 와서 음양양양 놀았지만 가구 없는 폰필은 당신들이 모시는 팬만 있는 게 아니라서 나에게도 차피 없는 사유, 아직도 소견 있는 사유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음서양으로 웃고 산다네. 보기 좋게. 한 방만 미겨주지 두 번은 안 준다네. 음파 사우나 같은 일이 뭐 스탠드바에서 당신을 만난 죄가 방이면 나도 그때는 회사 직체 의무로 갔으므로 기대치는 너무 논하지 마시게. 감사합니다.